에, 여기는 어, 산불 현장입니다. 지금은 어, 산불 진화가 종료가 되고 잔불 정리까지 다 끝난 상태인데 아직까지도 헬기가 에, 순찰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산불이 나서 새까맣게 다 태워 먹은 현장입니다. 지금 잔불 정리가 다 끝났는데도 어, 산불 헬기가 와서 좀 더 혹시 불이 있나 살펴보고 있는 순찰 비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완전히 다 허무하게 타버렸는데요. 어, 등산로 표지판이 세워졌던 것도 타버렸습니다. 이렇게 어, 완벽하게 타버렸는데요. 지금 이렇게 서 있는 나무도 결국은 다 죽게 되겠죠. 이 나무 아래서 살고 있던 모든 소 작은 동식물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조그만 부주의가 이렇게 엄청난 결과를 낳고 말았네요. 다행히 일박 이일 만에 어, 진화 완료가 되었지만 그래도 상처는 굉장히 큽니다. 지금도 잔불 정리가 모두 끝났지만 헬기는 산불난 주변 상공을 선회하면서 혹시라도 남아있을 어, 잔불을 찾고 있습니다. 어, 정말 화재가 무서운 것이지만 요즘 워낙 가물다 보니까 산불이 발생을 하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무서운 산불입니다. 아무것도 남은 게 없습니다. 무수한 동식물이 있었을 텐데요. 다 사라졌습니다.